안녕하세요. 미녀들의 수다에 나왔던 따루입니다. 저는 지금 핀란드에서 딸 하나를 키우고 있어요. 아이들이 보통 간식으로 퓨레나 스무디 같은 걸 먹으면 흘리거나 썩거나 퓨레청이 되기도 하죠. 하지만 저는 이런 바페로 토퍼를 써요. 이거를 이렇게 파우치에다가 간편하게 끼워 놓으면요, 절대 흘리거나 썩지 않습니다. 그리고 먹다가 남으면 뚜껑을 닫아서 보관하기도 너무너무 편합니다. 우리 딸 아름이가 지금 막 먹고 있는 거 보이시죠? 사실 이 제품은 바로 제 이웃에 사는 애기 엄마 라우라가 개발한 제품인데요. 라우라도 저처럼 작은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라서 맨날 이 흘리는 문제 때문에 골치 아팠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접 개발하게 된 거 이 바페로 토퍼입니다. 특히 자동차로 이동하거나 유모차를 탈 때 너무너무 편리하고 좋아요. 지금도 저는 하나도 신경 안 써도 아이가 알아서 잘 먹어요. 먹어 먹어. 엄마 열어줄게. No, onko se hyvä?